오늘은 댓글을 달아주신 강동원님의 요청으로 제시 아이젠버그란 배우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Zone 2. You missed one card. Not this one.
이미 나우유씨미2가 개봉했고요.
It's too obvious.
영화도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터라 매우 잘 됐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Did you see a card here?
자, 그럼 제시 아이젠버그의 모든 것 시작해볼까요? 제시 아이젠버그는 1983년 뉴욕에서 출생했고요. 같은 또래 배우가 주피터 어센딩의 밀라 쿠니스, 요즘 주가를 한참 올리는 슈퍼맨 헨리 카벨이 있겠네요. 집안은 유대인 집안이라고 하고요. 아버지는 대학 교수, 어머니는 어릿광대였습니다. 여동생은 영화 폴리에서 소녀를 연기한 하밀 케이트 아이젠버그라고 하네요. 여담으로 동생이 예전에 펩시걸이었다고 합니다. 이스트 브런즈윅에서 학교를 나오고 10살 때부터 연기를 시작했다니 연기 내공은 탄탄할 듯 보입니다. 뉴욕대에 합격했지만 영화 문제로 진학하지 못했고 그리니치에 있는 뉴스쿨에서 인류학을 전공했습니다. 고양이를 아주 좋아하며 동물 길들이기에 관심이 많고 채식주의자라고 합니다. 어릴 적 강박성 인격장애와 다양한 정신질환으로 상담치료를 받기도 했으며 특히 우울증 같은 경우는 그 정도가 심했다고 합니다. 연기를 하게 되면서 많은 질환들이 호전되었다고 하는데 연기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사람 같죠? 성격은 대체적으로 직설적인 듯 합니다. 인터뷰를 통해 성폭행범 감독 로만 폴란스키를 직설적으로 비판한 걸로 유명한데요. 배우와 감독을 비롯한 많은 영화인들이 폴란스키를 옹호한 것에 비해 소신 있고 용기 있는 발언이었다는 평입니다. 제시 아이젠버그의 외모는 영화 배우치고 평범하게 생긴 스타일입니다. 누가 보면 공부 좀 한다는 학생처럼 보일 것 같은데요. 얼굴값 못하게 찌질한 연기에 특화되었다는 평가지만 그래서 그런지 소셜 네트워크에서 마크 주커버그와 높은 싱크를 보였습니다. 1999년 드라마 Get Real로 데뷔 배우로 커리어를 쌓게 되었는데요. 그가 헐리우드와 관객들의 주목을 받게 된 영화는 단연 2009년 좀비랜드입니다. 우디 헤럴슨, 엠마 스톤, 아비게일 브레슬린과 함께 코믹 호러 영화로 전세계 팬들의 머릿속에 제시 아이젠버그라는 이름을 새기게 됩니다. 다음해 2010년에는 페이스북의 창업 일화를 다룬 페이스북에서 주인공인 마크 주커버그 역을 훌륭하게 소화해내고 다양한 국제 영화제들의 남우주연상 후보로 이름을 올리게 되는데 저도 이 영화를 보면서 주커버그의 싱크로율 때문에 많이 놀란 기억이 납니다. 이로 인해 연기력과 흥행력을 함께 지닌 배우로 인정까지 받게 됩니다.
케빈 클란 주연의 엠퍼러스 클럽 및 M 나이트 샤말란 감독의 빌리지, 오징어와 고래에서는 로라 리니와 제프 데니얼스의 장남을 연기하였다고 하니 다시 한 번 더 봐야겠습니다. 연기의 폭이 좁거나 언제나 같은 연기만 한다고 그러는데 단연코 그건 아닙니다. 2014년 어둠 속에서에서는 내면의 갈등이 심한 급진적인 환경운동가나 2015년 라우더 댄 밤즈에서 어머니의 죽음과 그 비밀에 번민하는 지적인 청년도 잘 소화해냈으며 2015년 아메리칸 울트라에서는 기억을 잃어버린 최강의 스파이로 나오는데 제시 아이젠버그의 액션 연기도 꽤 좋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단지 비슷한 속성의 캐릭터를 모두 유사하게 연기하는 것이 문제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는 그보다 경력이 길거나 나이가 많은 배우들도 쉬이 극복하지 못하는 문제로 이를 개선할 수 있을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각본 보는 눈이 꽤 까다롭다고 하고요. 2016년 배트맨 대 슈퍼맨에 출연한 것도 슈퍼맨의 친구 지미 올슨을 맡았다가 잘 할지 몰라서 배역을 거절했다는데요. 곧바로 렉스 루터 역이 재해석되어 들어오자 흥미를 느끼고 마음에 들어하며 맡았다고 합니다. 본인이 출연한 작품을 잘 보지 않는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꽤나 많은 배우들이 자신이 연기한 영화를 못 본다고 하네요. 헐리우드에서는 제시 아이젠버그 역은 제시 아이젠버그밖에 못한다는 말이 있습니다. 나우 유시미의 다니엘 아틀라스 같은 역할을 누가 소화할 수 있을까요? 헐리우드의 제시 아이젠버그 같은 연기력이 되는 감초 같은 배우들이 오랫동안 영화에 등장했으면 하는 바람이 많은데요. 위에서 얘기했듯이 제시 아이젠버그 또한 파격적인 연기 변신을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히려 제시 아이젠버그처럼 지성을 겸비한 배우들이 스스로 알아서 고민하고 극복하려고 노력할 건데요. 그래서 더욱 그의 행보에 관심을 가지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잘나고 잘난 헐리우드 배우들 틈에서 제시 아이젠버그의 존재 자체가 너무나도 기쁜 1인입니다. 오늘은 떠오르는 대박 신예, 이제 막 출고한 갱음의 엔진 소리를 내는 스포츠카 같은 배우 제시 아이젠버그를 얘기해봤습니다. 애플맘TV의 이 코너는 여러분과 만들어가는 코너이니 알고 싶은 배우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세요. 헐리우드의 모든 것 애플맘TV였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